<clears throat> 아우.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이 4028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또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제가 조금 만들었거든요. 요즘 여러분들이 댓글을 안 달아주셔서 그래가지고 못하고 있습니다. 위층을. 근데 제가 위층은 안 하고 아래층을 약간 했거든요. 아래층. 여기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얘는 양이고요. 얘는 멍이, 얘는 제니, 얘는 구구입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 안에는 정수기 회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 정수기입니다. 여기 물이라고 써져 있죠. <coughs> 감기 조심하세요. 여기 누르면은 딱 이렇게 물병이 나옵니다. 회로를 제가 설명해 드리죠. 어떻게 되냐면은, 아, 얘 부수면 다시 놔야 돼. 이게 여기 redstone 있잖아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redstone이 작동이 돼가지고 이 디스펜서를 가지고 여기에 두시면 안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 <clears throat> 이걸 뒀다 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clears throat> 안 됩니다. 카펫으로 해야 됩니다. 어? 디스펜서를 이 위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구멍이 여기 열로 맞게 설치하고 여기 다 넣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다음에 반블럭 될까요? 저는 반블럭이 왠지 안 될 것 같길래. 오, 되네요. 반블럭으로 할까요? 카펫으로 하겠습니다. 카펫. 잠깐만, 물병. 물병! <clears throat> 저는 뭔가 낮은 게 좋기 때문에 자, 파란색 카펫. 그리고 이거 여기 설치하실 때 이거 웅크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coughs> 어우. 여기는 이렇게 주방도 제가 만들었죠. 여기 생선이랑 고기들. 여기는 그냥 간식 같은 곳. 그래서 만드는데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또 만든 건 없었지? 그러네요. 침실. 제가 그냥 오늘 2층 만들겠습니다. 2층 올라갑시다. 2층은 이걸로 할까요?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안 내줬기 때문에 제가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주시면 감사한데, 아이. 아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해줍시다. 너무 똑같은 것만 있으면 뭔가 이상하니까 해줍시다. 아돌아돌. 이렇게. 15분 넘으면 좀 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친구하고 영상을 찍습니다. 또 다른 하나. 제 방송으로 찍겠습니다. 제 방송. 근데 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는 안 말한 걸로 합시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저희 엄마한테 뒤지게 맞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줍시다.
이렇게 꾸며줍시다. 오, 너무 작다. 한 칸 더 올려줄게요. 두 칸 정도는 올라가 있어야지 진짜 나무. 이렇게 할까요? 오, 좀 아기 나무인 것 같기도 하네요. 뭘. 애기인 줄 알았네요. 문은 없게 해줍시다, 그냥. 여기 잠깐만. 참나무. 참나무. 근데 이거 딱 붙으면 좋은데 이것도 버그인가? 아, 원래 있지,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지. 참나무 해줘. 뭐 해줄 게 없는데. <clears throat> 석영 기둥 블록. 이렇게 두 개 약간 띄워주고 그냥 한번 제 생각대로 만들어 보죠. 어우, 이 뭐야? 이렇게 뭐지? 아, 한 칸 뒤로군요. 이상하게 된 게 없고요. 둘, 됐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줍시다. 오, 뭔가 redstone이 보이네요. 그러면 되죠. 아래로. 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됐다. 안녕. 어? 부서져 있었네요. 이렇게 해줍시다. <clears throat> 오, 닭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고양이가. 야, 이거 우리 닭이야. 내가 널 죽여주마. 핫! 안 됐다. 그러니까 그걸 노리면 어떡해. 잠깐만. 양, 양, 야. 오, 야, 미안하다. 내가 너한테만 특별히 고기를 줄게가 아니다. 양이하고 제니가 지금 저 닭들 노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닭을. 그래가지고 망합니다. 그럼. 그래서 그럼 닭도 죽여야 되네. 얘는 먹. 알겠다, 알겠다. 저 돼지 이름도 지어주죠. 꿀꿀이. 꿀꿀이로 해줍시다. 꿀꿀이. 어, 뭐야. 뭐지? 뭐야? 뭐야? 잠시만요. 왜 안 써지지? 뭐야? 잠시만요. 뭔가 이상한데? 아, 이게 꽉 차, 템창이 꽉 차서 그런가 봐요.
잠시만요. 오. 제가 멀리 떠나서 죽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까지 가야 되냐. 고, 안녕! 전 죽고 오겠습니다. 서바이벌로 이 상태로 바꾸면 되죠. 서바이벌로 바꾸면 죽습니다. 안 돼! 살려주세요! 죽죠. 오, 왜 여기서 태어나? 여기서 태어난 거 아니야? 렉이 너무나도 심합니다. 지금 제가 너무 많이 찍고 있는 것 같은데. 하이야! 하야. 다, 얼른 합시다. 뭐야, 생존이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 돼요. 15분 되면 전 끝장입니다. 오! 얼른 해야 돼요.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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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찍고 전 영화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데니라고 돼, 돼, 네, 됐습니다. 데니. 됐다, 데니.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 안녕, 안녕, 안녕. 너희들도 모두 안녕. 빠이빠이.